짜이고. 큰손에 왔습니다. 대짜 먹고
거두절미하고 바로 가시죠.
그런 거 얘기하지 말래.
아니면 닭볶음탕에 널, 널, 널쩍 묵은 자리 어때?
그래.
짜이오로 갑시다. 짜이오. 하나, 둘, 셋. 짜이오.
백화점 갔는데 없어가지고 가로수길 공원 갔거든.
아, 이들 한번만 더 해달려?
와. 네, 여러분 이게 종특입니다. 이거. 이 새끼 종특이에요.
왜 오랜만에 큰손 오니까 신났어?
남겨 남겨 이런 거.
오케이.
저 새끼 봐요. 종.
다리, 다리.
아니 그렇게.
어, 존나 맛있어.
중국 애들이 하는 말이 중국 중국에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
자, 오늘 또 후레쉬 세 병째 별로 먹진 않았는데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 볶음밥 두 개를 아, 뒤지고 볶고 오늘의 컨셉 지복. 네. 짠! 자, 선생님 후레쉬 하나 주세요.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
자, 죄송한데 김치도 좀만 주실 수 있나요?
근데
걱정도 없어지지 씨발. 내일로 다 미루잖아.
여러분, 헤이비.
아, 큰손을 다 먹고 나왔는데 아, 너무 맛있네요 여기. 찜.
그리고 가기도 아쉬우니까 어디를 갈지 좀 고민 중입니다.
아, 이 차를 어디로 가야 되나? 이 차 소주 소주로 가요, 맥주로 가요?
소주지 씨발.
항상 그 녀석들이 있는 곳이면 전 좋아요.
당했어. 야, 호떡 먹을래? 호떡 먹으면 안 돼? 저 맛없어?
보이세요? 하나, 둘, 셋. 우당탕탕.
아니 그렇게
아, 뭐하냐. 아, 야,
도리도리.
한지영도
이야. 돼가지고 씨발. 기, 기름기 존나 많아가지고.
와, 근데 진짜 이거 볶음밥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아까 우리 먹었던 거.
돌려 돌려. 너 방귀는 줄 알아.
근데 방영사 뭔데?
치킨 먹어, 씨발.
너 아니야? 아, 너는 너는 하수구구나.
너도 너도 비슷하더라.
내가
야, 진짜. 야, 빨리, 아, 야!
야!
내일 일찍 씨발이야.
다음 주에 괜찮아.
대리 부르면 돼요.
그대 눈동자에 Cheers.
너 운, 너 운 적 없냐, 재영아?
나, 나 운 적 있지요.
태어나서 몇 번 울었어? 아, 궁금해가지고.
그 고등학교 때 솔직하게 여기서 얘기하는데 고등학교 급식실에서 울었어요.
왜요, 왜요?
왜 그러는데?
아, 근데 아니야.
어.
묻지 마. 어차피 이거 못 살려.
아니 뭐 자기가 말하겠다는데 뭐.
아, 그래.
뭐 안 말해, 안 말해요, 씨발.
그건 맞아. 그래.
삐졌, 헌주 때문에 삐졌다. <laughs> 헌주 때문에 삐졌다. 어, 뭔데? 하, 교환 씨 하고 싶은 거, 오케이.
하고 싶은 얘기 있어. 나도, 나, 나도 좀 하고 싶은 얘기 좀 하고 살자, 씨발.
백 퍼센트 씨발 하세요 그러면.
아씨, 아가리 하세요, 씨봉태가.
모든 걸 걸고서 야.
아, 나 하고 싶은 얘기 있다고.
아, 하고 싶은 말 하세요 그러면.
자, 보여줘. 제가 요새 그 교양 과제로
재영이 대가리 들어와.
Yes.
행복이 무엇인가 이지랄 존나 하더라고.
아, 행복이 무엇인가?
내가 뭐라는 줄 아냐? 나 친구들이 있을 때가 내가 행복한 거 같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렇지, 들어가자! 원, 투, 쓰리, 포, 야! 희명이가 제가 희명이 따돌렸는데 이 새끼가 술이 취해서 분식집으로 갔어요. 가 있을지 저희도 몰라요. 왜냐면 희명이가 술 취하면 오는데요.
아, 술 취하면 오는데요?
예, 술 취하면 오는데 왔을지 안 왔을지 모르는데 제가 봤을 때 왔어요.
오케이, 그러면 랜덤이니까.
왜냐면은 저랑 얘랑 일 년 동안 한 삼백 번을 술 먹었는데 삼백 번 여기 왔어요. 그러니까 한번 가보시죠.
아, 아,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이 영감!
들어와, 들어오고 씨발놈아.
어디 어디 여기?
아, 이모 체코.
대박. 누가 발라준 거다? 누구? 우리 이모.
이모. 어, 이모 근데 저희 둘 중에 둘 중에 누가 더 괜찮아요? 저희 둘 중에 누가 더 괜찮아요? 생긴 거 생긴 거. 하나, 둘, 셋. 아, 한 명만, 한 명만.
다 못생겼어.
오케이.
야, 이현, 이현주가 정한데 우리 오늘 행선지.
야, 어, 니 어디 가? 어디야? 죽으라기야?
우린 행선지가 없어. 왜냐면 우린 그냥 씨발 존나 병신.
우리 받아주는 데가 감사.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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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나, 둘, 셋. 음.
사우나도 우릴 안 받아줘. 왜냐면 우리가 더 뜨겁거든. 피스.
죽게 씨발 얼마인데? 야, 이명 이거 안 신난데.
아이, 야, 하여튼 그냥 가자.
이명
What's the problem?
야, 일로와, 미친 새끼야.
아이스크림 여기 있어요.
토마토마.
아이스크림 골라요. 우리 희명 씨가 희명 씨가
네, 이, 음.
희명 씨가 사는 거니까 아이스크림 골라요.
야, 나 토마토
취했어요?
아니.
어, 아이스크림 골라요.
아, 진짜인데 희명이 미안하대 계속.
이상한 거 먹어야지.
나, 나 이거 이거 제일 좋아해 저거.
너 그거 제일 좋아해?
아, 그러면 제가 토마토만 먹고 부를게요. 뿔뿔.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있다. 아, I want, I want this.
아, 어.
야! 다시 한번 얘기할게. 우리가 모였다. 뭐가 문제야?
오.
우리가 누구?
Sorry, down with you.
우리가 모였다. 뭐가 문제야?
아, 우리가 누군데, 씨발. 빨리 얘기해.
뭔데, 씨발, 우리가 누군데, 씨발.
나 싸움 다 이겨, 불안.
다 이겨.
야!
니가 이겨, 씨발.
우리가
但是他以前解脱了，为什么帮派那几个来
와.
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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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헝아.
呢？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I have analyzed because 희명 is 개새끼.
What the fuck?
어, 진짜.
아, 씨발 이런 거 아니야, 개새끼야.
일로와, 씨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뭐 할래? 중앙공원에서 어떻게 해? 담배?
싸워, 씨발, 싸워?
바람처럼 스쳐가는
아!
아직도 내게 펼칠 꿈이 있어. 와우! 너 좀 치구나. 와, 이명 진짜 없어.
Run.
씨발.
아니야, 참. 아, 근데 미안해.
야, 이명 잡아, 씨발로너.
야, 참아, 참아요.
이명 어딨어, 개새끼.
야. 와, 씨발.
아, 이명, 야, 이명.
왜?
니가 사, 개새끼야.
습관 소리 씨발놈들.
야, 그럼 갈고 진 새끼가. 아, 지목하게 하자, 지목하게.
아니. 야.
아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
나도 나 빼줘, 너.
너 어디?
안 내면
안 내면 진
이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이모 저희 오뎅 제가 알아서 먹을게. 계산해 주세요.
Nope.
아, 아,
여러분, 지금 이재영이 가위바위보 줘서 오, 뭐 만두집에서 하는데 도망갈게요. 하나, 둘, 셋, 찍혀. 어, 예!
오, 죄송합니다.
아, 왜 가는데?
아, 가지마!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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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가? 이 새끼 어디가? 와, 잠깐만.
야, 술 더 먹, 더 먹는 거 아니야?
나와. 또 더 먹어야지. 또 나오라 해.
야, 기사님한테, 야, 기사님한테 죄송하대.
나와.
기사님, 죄송합니다.
나와, 빨리 나와. 나오라고. 와.
진짜 씨비 새끼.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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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Scouts Code. Code. Two, three, four. Yes, sir. Two, three, four, duty.